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3편 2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오늘의 제목은 영원한 동행입니다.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들은 우리의 생활을 바꿔줍니다. 좋은 동반자를 만나면 우리의 생활은 더 행복하게 알차게 되고요. 나쁜 동반자들을 만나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그런 까닭에 지혜로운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친구든지 혹은 배우자든지 함께 살아갈 동반자를 고를 때에는 가장 신중해야 한다고 충고하곤 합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의 책인 잠언서는 좋은 동반자의 중요성에 대해 거듭거듭 강조합니다. 잠언 13장 30절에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로워지고 어리석은 친구와 함께하면 삶을 망친다고 경고합니다. 이와 비슷한 경고와 충고들이 잠언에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 좋은 동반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동반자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고의 동반자는 누구이고 또 최악의 동반자는 어떤 사람이었는지요? 성경은 이렇게 동반자의 중요성을 말씀하는 동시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동반자가 누구인지 아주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영원한 동반자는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오늘의 시편에는 왜 그런가 하는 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떠나지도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면서 제자들 향해 진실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주님은 항상 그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동반자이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지혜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요. 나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요. 땅에서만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까지 함께 해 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위대한 동반자가 되어서 이 땅은 물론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모든 말씀들이 너무 황홀해서 믿을 수 없으신가요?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동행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가지셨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그 계획을 망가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을 향해 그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사람들을 위해 주님은 깨어진 하나님과의 동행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속의 보혈을 통해 그런 회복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선한 사람인가 혹은 악한 사람인가는 그리 큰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끊어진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을 회복해 주십니다. 그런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 하나님과의 동행의 축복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매일매일 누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는 이 영원한 동반자가 함께하고 계십니까? 그 동행의 축복을 누리고 계십니까?